안녕하세요. 이십오 년차 미용 경력을 가지고 있는 김민아입니다. 오늘은 허황후 어, 스트레이트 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저희 샵은 열펌, 연화펌, 그러니까 세팅펌, C컬펌, 뭐 씨씨컬 이런 연화펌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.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클리닉 젤을 이용을 해서 그동안 많은 어, 펌제를 썼는데 얘가 결과가 되게 좋아요. 십 분이면은 어느 정도 다 연화가 돼서 굉장히 시간도 단축이 되고 모발도 굉장히 윤기나고 좋습니다. 그리고 C컬이나 이런 컬감도 굉장히 탄력 있고 윤기 있게 되게 잘 나와서 이거는 우리 원장님들께서 한번 정말로 이거를 약제를 도전을 해서 해보셨으면 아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약제라고 봅니다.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, 제가 보면은 손에 항상 열펌을 아리아 성형펌이나 기계작업, 프레스 작업을 하다 보니 손에 제가 습진이 항상 많습니다. 근데 그리고 이 약을 우리가 열 연기가 올라오면은 아시죠? 이 암모니아가 무수하게 공기 중에 떠서 눈이 따갑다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잖아요. 근데 저희 샵이 퍼모약 냄새가 안 나기로 그래도 나름 유명한 샵인데요. 얼마 전에 굉장히 예민했던 고객님이 오셔서 암 환자시었거든요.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눈이 하나도 안 따갑다고. 그래서 정말 그러냐고 그랬더니 진짜 그날 제 얼굴에 항상 묻어나는 암모니아가 있습니다. 그게 그날은 이후로 이 허황후 펌을 쓰고서부터는 제 얼굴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. 저는 너무 신기하고 이게 깜짝 놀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 원장님들 건강 챙기시고 한번 허황후 펌으로 길게 길게 미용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